만나로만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령 선생님의 먹다 듣다 걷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네요. 마지막 3부 걷다 시간입니다. 3부 걷다 편을 읽기 전에 이제 제가 생각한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라, 주님과 함께 걸어라, 이런 내용을 상상했었는데 언제나 그랬듯이 제 예상은 또 빗나갔습니다. Peace Pilgrim, 여러분 아십니까? 밀드레드 노먼이라는 여성분인데요. 평생을 전 세계를 다니면서 순례를 하신 분입니다. 뭐 미국의 테레사 수녀, 또 뭐 미국의 간디 이렇게도 불려지기도 했죠. 평생을 걷기만 한 것이 뭐 이렇게 대단한 것일까 이런 의문도 생기겠지만, 그녀가 걸으면서 깨달은 인생의 의미는 개인의 삶을 넘어서 많은 현대인에게 삶의 의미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이 남긴 수많은 어록 중에서 하나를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호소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한다. 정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조용한 시간은 모자란다. 저 역시 상당히 동감하는 말입니다. 요즘은 하나님께 호소하는 시간, 하나님께 깊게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 시간도 별로 갖지 않지만, 하나님께 요구사항은 엄청 많으면서 하나님께서 정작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아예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오늘날의 문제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상당히 많은 거리를 걸어 다니셨습니다. 스페인의 산티아고라는 그 순례자의 길이 있는데, 그 나사렛에서 갈릴리 바다 곁에 있는 그 가버나움까지 약 40마일의 거리라고 합니다. 킬로미터는 65km 정도 되죠. 지형상 4일을 꼬박 걸어가야 이 완주가 가능한 거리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 거리를 무려 이 공생애 기간에 수차례나 걸으셨다라는 얘기죠. 특히 예수님은요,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까지 갈릴리에서 사마리아를 거쳐 여리고까지, 그리고 여리고를 지나 베다니까지 이렇게 가셨습니다. 그 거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120마일, 193km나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평생 걸어 다니신 길을 거리로 재보니까 21,525마일, 킬로미터로 34,640킬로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지구 한 바퀴의 거리가 24,901마일이니까 예수님은 거의 지구 전체를 걸어 다니신 셈이죠. 예수님의 사역은 걷기 사역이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걸어 다니셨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느 길을 걸어야 할까요? 어떤 길을 우리가 걸어야 크리스찬으로서 잘 걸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잠언서 30장에는요, 아굴이 이렇게 쓴 말씀이 나옵니다. 잠언서 30장 18절로 19절입니다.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서넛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공중에 신호등도 없는데 독수리는 기가 막히게 길을 잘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그 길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반석 위에 뱀이 지나간 자리도 마찬가지고요. 뱀은 특히 다리가 없는데 순식간에 나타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바다 위에 배가 지나간 자리는 물결로 인해서 다시 찾을 수가 없지요. 그 다음 재미있는 내용이 남녀가 함께한 자리인데요. 여기에 언급된 그 여자는요, 원어로 보니까 알마라고 해서 결혼한 젊은 여인을 가리킵니다. 한 남자가 젊은 유부녀와 만나서 기가 막힌 장소를 찾아내는 것도 대단한데요. 육체적인 관계를 가진 후에 입을 닫으면 아무런 자취가 남지 않습니다. 대체 이들은 어찌 길을 알고 움직일 수 있었던 것입니까? 스스로 길을 냈기 때문입니다. 본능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가야 할 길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떤 길을 찾아가야 할까요? 그리스도인들이 본능적으로 깨닫고 따라가게 되는 길은 바로 생명의 길입니다. 생명이신 주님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또 이제 주님을 찾아가는 길이다 이러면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주님을 찾아서 헤매는 모습을 상상하지 말고요. 주님이 어디 계신지 알고 준비해서 찾아가는 마음, 그 모습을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도를 찾아다니는 그런 구도자가 아닙니다. 구도자는 도를 찾아서 헤매는 사람들이지만 우리는 이미 주님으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자인 것이요. 전도자는 도를 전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한국교회가 걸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걸어야 해요. 세상 끝날 때까지 걸어야 합니다. 멈추면 안 됩니다. 오늘과 또 다른 내일이 있어야 살아있는 것이지 똑같은 일을 되풀이하고 반복하고 주저앉으면 고인물이 됩니다. 그것이 현실적으로 교회에 나가는 것, 말씀 공부에 참여하는 것, 이웃을 심방하는 것처럼 매일 하고 있는 단순하고 지루한 일상일지라도 계속해야 합니다. 걷는 교회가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핑계대면서 인터넷으로 그냥 예배드리고 교회에서 하던 봉사도 전부 없애버리고, 아, 요즘 코로나 덕분에 많이 편해졌다 뭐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몸이 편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제가 묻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도 편해지셨나요? 기독교는요, 편해지자고 믿는 종교가 아닙니다. 나와 내 가족 잘 살자고 믿는 종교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토록 그 많은 시간을 걸어다닌 이유를 깨닫고 우리도 그 모습대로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걸음은 자신을 위한 걸음이 아니라 온전히 자신을 내어주는 걸음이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의 본질은 먹을 것이 넘쳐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함께 계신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빵이 아닌 긍휼과 나눔이 본질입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 수가 줄어드는 이유가 뭔가요? 기독교인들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반감을 나타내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어떤 길을 걷고 있기 때문일까요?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롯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오늘날 우리는 걸어야 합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을 위해 걸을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람을 살리기 위해 걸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걸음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그것이 상생의 길이요, 생명으로 가는 변화와 확신의 길입니다. 할렐루야!